안녕하세요, min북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악보 보는 법, 방법에 이어서 구체적으로 두 번째 칸 조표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부를 하시기 전에 여기 그림을 한번 보실 텐데요. 제가 피아노 건반을 그려놨습니다. 피아노 건반을 잘 보시면 검은 건반 두 개, 또 검은 건반 세 개, 이게 하나의 묶음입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. 우리가 기준점, 도라는 기준점을 찾을 때는 항상 피아노 건반 두 개, 검은 건반 두 개 앞에가 항상 도인데요. 이 위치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가 옆에 단위라고 써놨는데요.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길이를 잴 때 센티미터 또는 미터가 길이의 단위입니다. 무게를 잴 때는 킬로그램 또는 그램이라는 단위를 쓰죠. 자, 음을 세는 단위도 있는데요. 자, 음을 세는 단위는 도라는 단위를 씁니다. 도라는 단위. 그래서 자, 여기 보시면 흰 건반 도도 일 도, 레도 일 도, 미도 일 도. 그래서 각각의 음을 하나하나 셀 때는 자, 일 도, 얘도 일 도, 미도 일 도, 이 더하면 삼 도가 되겠습니다. 삼 도. 그래서 음을 세실 때는 항상 저 단위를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오셔서 지금은 샵이 하나 붙었는데요. 높은 음 자리표고 음을 읽을 줄 아신 분들은 샵이라고 바로 읽겠지만 어, 아직 그게 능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, 파라는 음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하나 붙었을 때는 어, 읽으셔도 좋고 안 읽더라도 아, 무조건 파라는 음에가 붙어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텐데요. 조금 기억이 잘 안 나신 분들은 어, 우리 어머니나 내 아내분이 김치찌개 끓일 때 마지막에 송송송 썰어서 올리는 야채 있죠. 파. 그러면 기억하기가 쉬울 겁니다. 근데 저 조표는 하나도 안 붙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하나 붙을 수도 있고 두 개 붙을 수도 있고 세 개 붙을 수도 있고 네 개 붙을 수도 있고 몇 개까지 붙냐면 총 일곱 개까지 붙습니다. 요걸 조금 기억하기 쉬우시려면 일주일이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, 칠 일이죠. 그래서 일곱 개까지 붙는 걸 꼭 기억하시는데 중요한 건 붙는 순서가 있습니다. 이 붙는 순서를 저 어렸을 때 학교에서 배울 때는 무조건 외우라 그랬는데요. 물론 외우는 방법도 있습니다만은 원리를 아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 파라는 음을 기준 삼아서 오 도씩 올리시면 됩니다. 오 도씩. 그러면 자, 파를 기준으로 오 도를 올려보겠습니다. 파, 솔, 라, 시, 도. 그러면 두 번째는 잠깐 제가 박자표를 지우겠습니다. 좁으니까. 자, 두 번째가 붙었을 때는 자, 이렇게 도라는 음에가 붙겠죠. 도라는 음에가. 자, 그러면 세 개 붙었을 때는 또 오 도를 또 올리시면 됩니다. 이 도에서 마지막 붙은 샵에서 그러면 도, 레, 미, 파, 솔. 솔이라는 음에가 또 붙겠죠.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 일곱 개 나올 때까지 본인이 직접 쉬면서 위치를 기억하시는 게 진짜 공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막연하게 그냥 외우는 것보다 파라는 음을 기억을 하셔서 순서대로 오 도씩 올려서 일곱 개가 나올 때까지 본인이 직접 그려서 한번 넣어보시면 좋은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반대로 샵 붙는 순서 일곱 개를 파부터 찾으셨다 그러면 이 플랫은 그 순서, 샵 붙는 순서에 거꾸로 읽어내리시면 이 플랫 붙는 순서가 됩니다. 그건 제가 칠판에 그리지 않았습니다. 일부러 우리 수강생분들께서 직접 샵을 먼저 찾으신 다음에 플랫을 거꾸로 읽어보시면 어, 나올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빈칸에 플랫 붙는 순서를 샵 거꾸로 이 순서부터 그려서 넣으시다 보면 플랫도 일곱 개가 똑같이 그려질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자, 조표만 알면 끝이 아니고 조표를 알면 조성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요. 조성은 뭐냐면 우리 사람으로 따지면 이름이 있고 성이 있듯이 어, 어디 이씨 무슨 김씨 하듯이 어, 어, 바꿔 말하면 무슨 장조인지 무슨 단조인지를 알아내는 방법을 아셔야 되는데요. 그건 이 조표를 어, 다 이해하셨을 때, 이 샵과 플랫을 다 이해하셨을 때 그 다음에 제가 강의를 찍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, 조표 중요하죠. 샵이라는 친구와 플랫 붙는 순서 총 일곱 개까지 붙는데 어, 샵이라는 제가 하나만 기준점을 줬습니다. 파라는 음에. 그래서 일곱 개까지를 한번 찾아보시고 플랫도 샵을 찾으셨으면 거꾸로 내려오시면 플랫 붙는 순서가 되니까요. 스스로 한번 잘 찾아서 공부를 해보시고 제 영상을 한 번만 보시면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두 번, 세 번 반복해서 들으시면 잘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